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So catch me if I fall. I'm falling fast, sitting here praying that this night's gonna last. You got it all on tap, I'm loving your vibe, always have your back. We like all the same tracks, listen all night in the sheets all black. Said I'm falling fast, don't remember life before you, that's fact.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So catch me if I fall.
안녕하세요. 국내 최초의 게임 이펙트 대회 제2회 FX102 이펙트 콘테스트 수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불을 속성으로 하는 효과였는데요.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셔서 대회를 빛내주셨습니다. 심사 과정은 먼저 심사 점수, 이펙트의 작품 점수가 총점 40점이고요. 거기에 게시글 좋아요를 합친 게 총점이 됩니다. 심사 내용에는 먼저 주제, 컨셉이 주제에 맞게 표현이 되었는가 10점, 이펙트, 빛 표현이 잘 표현되었는가 10점, 공방, 공격자와 피격자의 전투 공방이 즐거운가 10점, 스토리, 내용이 이해가 잘 되는가 10점, 이렇게 총점 40점에 네이버 카페 좋아요 10명당 1점으로 쳐서 총점을 내봤습니다.
린반 유튜브에서 결과 발표를 하고요. 이후에 오프라인 시상식에서 시상을 진행합니다. 수상 내역입니다. 1등은 100만원의 현금이나 150만원의 FX 수강권을 선택하셔서 상금 수여를 하시면 됩니다. 2등은 50만원의 현금이나 80만원의 FX 수강권, 3등은 30만원의 현금이나 50만원의 FX 수강권, 특별상은 50만원의 FX 수강권입니다. 수강권은 FX102 사이트에 있는 강좌에 대한 수강권을 얘기합니다. 심사위원은 저 린반이 진행합니다. 한국 최대 게임 이펙트 커뮤니티가 인정하는 수상인 만큼 이 수상이 게임 이펙트 커리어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먼저 특별상입니다. 홀딘 프로베님의 심지봉인성례 작품입니다. 촛불과 심지의 성례 의식을 통해 적을 불꽃으로 정화한다라는 컨셉의 이펙트인데요. 짧은 시간 안에 기하학적이고 굉장히 많은 스킬 내용을 담아놓은 멋진 작품이었습니다. 특별상 수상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3등입니다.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하나씩 천천히 님의 봉인이 풀린 드래곤은 석탄을 태우고 싶어 작품입니다.
I like you, I can't wait.
봉인을 부수는 투사체 레이저와 전방으로 내지는 광역 화염을 주제로 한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게임의 대규모 보스 등장에 어울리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했고, 불속성 주제에 충실한 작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3등 수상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2등입니다.
I'm falling fast, sitting here praying that this night's gonna last. You got it all
한상님의 Fire Necromancer. 이 스킬은 Fireball, Firewall, Fire Breath까지 세 가지의 불 스킬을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불 스킬로만 적을 없애는 부분과 불을 세 가지 타입이 각각 다르게 표현하는 부분이 매력적인 작품입니다.
2등 수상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마지막 1등 수상입니다. 류현님의 Fireball 작품입니다. Stylized의 이펙트 느낌이 있으면서 리얼리즘의 이펙트가 동시에 조화롭게 표현된 작품이라고 생각이 되고, 불에 대한 빛 표현과 마지막 소멸에 대한 타격감, 그리고 죽은 후의 여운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작품이었습니다. 1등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수상을 마쳤는데요. 수상을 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이번 대회에도 굉장히 많은 작품들을 출품을 해주셨는데요. 심사 과정에서 정말 1점 차이로 수상을 하지 못한 분들이 계세요. 정말 멋진 작품들이었고 모두 다 상을 드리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이번 대회는 린반 그리고 FX102가 후원을 하고요. 다음 대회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